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혹시 운동은 무조건 몸에 좋다 이렇게 생각해 오셨나요? 음, 많은 분들이 그렇게 믿고 계시죠. 하지만 오십 년 경력의 재활의학과 의사 선생님 말씀처럼요. 특히 육십 세가 넘어서는 내 몸에 맞지 않는 운동이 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병원 신세만 지게 만들 수도 있고요. 실제로 매일 언덕길을 막 열심히 오르시다가 무릎 염증 때문에 고생하신 칠십구 세 어르신 사례도 있었죠. 네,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자료들하고 또 전문가 인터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요. 육십 세 이상이라면 아, 이건 정말 반드시 피해야 한다 하는 운동, 또 잘못된 운동 습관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운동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지 네, 오늘 저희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 정말 끝까지 들으시면요. 어떤 운동 습관이 내 소중한 무릎과 허리를 망가뜨리는지, 그리고 노후 건강을 지키는 진짜 운동법, 그 핵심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모르고 계속하면 나도 모르게 건강 수명을 깎아먹고 어, 병원비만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요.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네, 맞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이 관절이나 심장, 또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게 정말 핵심입니다.
아, 부담을 줄이는 거요?
네, 그래서 몇 가지 운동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어, 마라톤이나 막 빨리 달리는 거 있잖아요. 이런 고강도 유산소 운동.
네네.
이건 심장에 갑작스런 부담을 줄 수 있고요. 또 무릎이나 엉덩이 관절에 계속 충격을 주게 됩니다.
아, 반복적인 충격이 문제군요.
그렇죠. 그리고 무거운 기구 드는 근력 운동도 좀 조심해야 하는데요. 뭐 바벨이나 캐틀벨 같은 거요. 이게 근육 키우는 효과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관절이나 인대, 그러니까 뼈를 연결하는 그 조직이 다칠 위험이 사실 더 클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효과보다 위험이 더 크다?
네. 그리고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에이치아이아이티라고 하죠. 짧은 시간 안에 막 고강도로 반복하는 거.
네, 요즘 젊은 사람들 많이 하던데요.
맞아요. 근데 이게 체력이 부족하신 어르신들한테는 심장이나 관절에 어우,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축구나 농구, 테니스 같은 격렬한 구기 운동은 어떤가요? 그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꽤 계시던데.
그것도 좀 주의해야 합니다. 갑자기 방향을 바꾸거나 점프하는 동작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이러다 보면 무릎, 발목, 고관절 부상 위험도 크고 또 넘어질 위험, 즉 낙상 위험도 높아집니다.
허리 쓰는 운동도 조심해야 한다고요? 윗몸 일으키기 같은 거 말이죠.
네, 맞습니다. 허리를 너무 과하게 굽히거나 비트는 운동, 대표적으로 윗몸 일으키기 같은 건 허리 통증이나 디스크를 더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점프 동작 많은 줄넘기도 그렇겠네요.
네, 아무래도 유연성이나 탄력이 좀 떨어진 상태에서 뛰면 관절이나 힘줄에 무리가 가고 넘어질 위험도 당연히 크죠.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하신 쪼그려 앉기요. 이거 티비 보면서 다리 힘 기른다고 어르신들 많이 하시잖아요. 무릎 앞으로 쭉 내밀고요.
아, 맞아요. 많이들 하시죠.
근데 이 자세가 특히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는 자세는 무릎 연골을 계속 닳게 만들어요.
달게 한다고요?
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칠십오 세 박정옥 어르신 사례처럼요.
음, 그렇군요. 특정 운동 종류만 피하면 되는 게 아니었네요.
네, 운동 종류뿐만 아니라 어떻게 운동하느냐 하는 이 습관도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좋은 줄 알았던 습관이 독이 될 수도 있다는데요.
맞습니다. 특히 많은 어르신들이 그냥 지나치기 쉬운, 근데 위험한 습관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운동 나가는 거예요.
새벽 운동, 상쾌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이게 왜 위험한 거죠?
음, 밤새 자는 동안 몸이 좀 굳어 있잖아요. 체온은 낮고, 관절은 뻣뻣하고, 또 혈압은 보통 아침에 좀 높거든요.
네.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몸에 부담을 주면 심장마비 위험도 있고요. 또 균형 잡기가 어려워서 넘어질 수도 있어요. 칠십육 세 김희선 어르신도 그런 경우셨고요.
아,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일어나시면 따뜻한 물 한 잔 먼저 드시고요. 실내에서 한 오 분 정도 가볍게 스트레칭으로 몸을 좀 풀어주세요. 운동은 몸이 좀 풀리는 시간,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경. 그때 하시는 게 훨씬 안전하고 효과도 좋습니다.
그렇군요. 또 조심해야 할 습관이 있을까요? 아, 만보 걷기에 대한 집착, 이것도 있네요. 만보계 차고 막 목표 채우려고 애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그것도 문제입니다. 그 목표 숫자에만 너무 집중하다 보면 정작 발바닥이나 허리에는 계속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족저근막염이나 요추 압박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칠십팔 세 문정길 어르신 사례처럼요.
그럼 만보 안 채워도 되는 건가요?
네, 만보라는 숫자에 너무 얽매일 필요 없습니다. 하루에 한 이십 분 정도라도 중간에 좀 쉬어가면서 천천히 걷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신발, 쿠션 좋고 발 편한 신발 신는 건 정말 필수고요.
아, 팔 운동도 무리하면 안 된다고요? 생수병 같은 거 들고 막 위로 흔드는 거요? 팔 힘 기르려고요?
네, 그것도 조심하셔야 해요. 그렇게 하면 어깨 회전근개, 그러니까 어깨 힘줄이 손상될 수 있어요. 그러면 팔 들기도 힘들고 일상생활에 더 불편해지죠. 팔십 세 이봉자 어르신도 그래서 고생하셨고요.
그럼 팔 운동은 어떻게 하는 게 안전할까요?
팔은 가슴 높이까지만 올리시고요. 아주 작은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돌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횟수 많이 하는 것보다 천천히 올바른 자세로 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유튜브 운동 영상 따라하는 것도 주의해야 한다고요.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어서 많이들 보시는데.
네, 편리하긴 한데 문제는 대부분 영상들이 좀 젊은 사람들 기준에 맞춰져 있다는 거죠. 동작이 너무 빠르거나 크면 어르신들은 따라하다가 다치기 쉬워요. 칠십이 세 김명자 어르신처럼요.
아, 그럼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시니어 전용이라던가 육십 대 이상, 천천히 같은 키워드가 제목이나 설명에 있는 영상을 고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따라하기 전에 전체 동작이랑 속도를 한번 쭉 보세요.
내 몸에 맞겠다 싶을 때 시작하시고 조금이라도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절대 참으시면 안 돼요.
매일 운동해야 한다는 강박관념도 버려야겠네요. 하루라도 안 하면 뭔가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운동만큼이나 휴식이 중요합니다. 쉬지 않고 매일 무리하게 운동하면 오히려 근육이 손상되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과훈련 증후군이라는 게 올 수 있어요. 팔십 세 정수 어르신도 매일 하다가 오히려 몸이 더 안 좋아지셨죠?
그럼 매일 할 필요는 없는 거군요.
네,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운동하고 하루는 쉬는 식으로 휴식일을 꼭 두세요. 쉬는 것도 운동의 일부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이 외에도 준비 운동이나 마무리 운동 생략하는 거, 또 자기 혈압이나 당뇨, 관절염 같은 질병 생각 안 하고 그냥 운동하는 거, 그리고 울퉁불퉁하거나 미끄러운 길에서 운동하는 거, 이런 것도 다 위험한 습관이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쭉 들어보시면서 어, 나도 저 습관 있는데? 하고 좀 뜨끔하신 구독자 여러분들 계시죠? <laughs> 아, 괜찮습니다. 네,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되니까요. 그럼 이제부터는 어떤 운동이 우리 몸에 안전하고 좋은지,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정말 가장 중요한 핵심, 이걸 알려드릴 테니 계속 귀 기울여 주세요.
네, 맞습니다. 피해야 할 것들이 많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안전하면서도 아주 효과적인 운동들이 많으니까요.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저강도, 꾸준함, 그리고 내 몸에 맞춤.
저강도, 꾸준함, 맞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들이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걷기 좋고요. 실내 자전거 타는 것도 관절 부담이 적죠. 그리고 수영이나 물속에서 걷는 거, 아쿠아로빅 같은 거요. 이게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의 부담은 거의 안 주면서 심폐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아주 좋습니다.
네, 물에서 하는 운동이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그럼 근력 운동은요? 근력도 중요하잖아요.
물론이죠. 근력 운동도 꼭 필요한데요. 이것도 가볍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자기 체중을 이용하는 스쿼트인데 그냥 서서 하는 게 아니라 의자를 뒤에 두고 살짝 잡거나 아니면 앉았다 일어나는 정도로요. 무릎은 구십 도 이하로 살짝만 굽히는 거죠.
아, 의자를 이용하는 스쿼트요?
네. 그리고 벽을 짚고 하는 팔굽혀펴기. 이것도 자기 체력에 맞게 각도를 조절하면 되고요. 아니면 탄력 밴드 있죠? 그걸 이용해서 가볍게 당기는 운동도 아주 좋습니다.
아, 밴드 운동 좋네요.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고요. 균형 감각이나 유연성을 위한 운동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넘어지는 게 정말 위험하니까요.
맞아요. 낙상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칭 꾸준히 하시는 거, 그리고 요가나 태극권 같은 운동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런 운동들이 균형 감각도 키워주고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거든요.
그럼 이런 운동들을 할 때 지켜야 할 올바른 습관 같은 것도 있겠죠?
그럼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 시작 전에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네, 의사 상담 필수.
그리고 둘째는 운동 전후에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꼭 하는 겁니다.
이게 부상 예방의 기본이에요. 스트레칭 같은 거요.
네, 스트레칭.
셋째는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겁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낮은 강도와 짧은 시간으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는 걸 보면서 서서히 운동량이나 강도를 늘려가세요.
욕심내지 말고 서서히.
그렇죠. 그리고 넷째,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할 수 있는데요. 바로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운동하다가 통증이 느껴진다. 이건 몸이 보내는 멈추라는 신호예요. 절대 참고 하시면 안 됩니다.
통증은 참지 말자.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충분한 휴식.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운동만큼이나 중요합니다. 몸이 회복하고 더 강해질 시간을 줘야죠.
네, 정말 중요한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것처럼요. 육십 세 이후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운동이 물론 필수입니다. 하지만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무리한 고강도 운동, 관절에 충격을 주는 동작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여러 가지 잘못된 운동 습관들, 이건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자면요. 많이 하거나 힘들게 하는 운동이 정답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내 몸 상태에 맞춰서 안전하게, 꾸준히, 그리고 충분히 쉬어가면서 하는 운동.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 통증을 느끼면서 억지로 참고 하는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기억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운동은 빨리 많이 해서 무슨 기록을 세우는 게 절대 아닙니다. 내 몸을 아끼면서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기 위한 것이죠. 오늘부터라도 아, 내가 이런 습관이 있었네. 이건 좀 바꿔봐야겠다 하는 것이 있다면 딱 한 가지만이라도 한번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몸이 분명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에 밝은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오늘 방송 들으시면서 아, 이 습관은 내가 꼭 바꿔봐야겠다 하고 다짐하신 게 있다면요. 아래 댓글로 서로 공유하고 응원해 주시면 어떨까요? 함께하면 더 힘이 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 하고 설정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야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꼭 필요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